세계적으로 군사력이라는 것은 국가의 힘입니다. 물론 요즘에는 육탄전이 아니라 경제력으로도 경쟁하는 것이 맞긴 하지만 그래도 군사력도 중요하죠. 때문에 우리는 세계 군사력 국방력 순위에 대해서 알고 있으면 좋을 것이며 한국 대한민국 우리나라 국방력 군사력 순위에 대해서 알고 있는다면 더 더욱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계 국방력 군사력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일 등부터 먼저 알려드리자면 역시 천조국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천조국이라고 한다면 우리나라와 동맹국가라고 할 수 있는 미국입니다. 거의 압도적인 수준이라고 할 수 있으며 이 위, 삼 위인 중국, 러시아와 견주어도 비교가 안 될 만큼 막강한 나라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세계 국방력 군사력 순위 이 위, 삼 위 같은 경우에는 누구일까요? 이 위는 러시아 그리고 삼 위는 중국이지만 사실 여기부터는 순위가 무의미한 어마어마한 수준으로 아주 강한 나라들입니다. 그 이후로 대한민국 한국 국방력 군사력 순위 같은 경우에는 육 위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일본과 나란히 위치하고 있는데 핵을 보유하고 있지는 않지만 군사력 하나는 최강이라 할 수 있지요. 때문에 대한민국은 전 세계 나라 중에서 어떠한 위치에 자리하고 있는지 자세하게 알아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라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출처 세계 군사력 국방력 순위 한국 대한민국 우리나라 모두 정리. 첨언 위의 사진은 모두 우리나라 무장체계입니다. 최신 장비로 챙겨보았습니다. 대한민국 최초 사 점 오 세대 세미 스텔스 중형 전투기 사월 시제기가 하늘을 날아오르게 되는데 앞으로 업버전이 되면 엄청난 무력을 가진 괴물로 탄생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위세가 대단하다 보니 이미 인도에서 백 대를 주문하겠다고 선방을 날린 모양입니다. 인도는 이미 우리 자주포인 케이 구를 구입하여 중국과 국경지역에서 한바탕 붙었는데 중국제 자주포를 월등한 기세로 박살낸 전력이 있는 터라 한국의 무기 또한 한류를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호주에서는 장갑차 레드백 이 성능 시험을 거치고 있는데 경쟁국가로는 최종 후보인 독일 링스가 있지만 한국의 레드백이 지금까지 다방면에서 우수한 성적을 나타냈고 최강의 기술은 날아오는 유도탄을 추적 격퇴시키는 기술이 적용되어 있고 호주 직접 생산이란 특별한 인센티브까지 제시되었다고 합니다. 최종 선정의 우선 협상 대상으로 가장 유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번 계약이 성사될 경우 최대 십조 원대의 어마어마한 실적이 이루어질 것으로 보여집니다.
뿐만 아니라 최강 전투 헬기 하면 미국의 아파치를 떠올리게 되는데 이는 탱크 잡는 귀신으로 널리 알려졌지만 실제로 지상군에겐 무시무시한 공포의 대상입니다. 말 그대로 무적인 셈이지요. 그런 헬기를 우리나라에서 직접 만들었고 성능 또한 우리의 전자기술과 아이티 기술의 시너지를 제대로 발휘할 괴물이 탄생되었습니다. 또한 미사일은 상상 초월의 개발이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전엔 미국에 의해 미사일 사거리 제한을 받아 많이 빈곤했는데 트럼프가 한국 미사일 사거리 해제에 승인을 해주어 그동안 움츠렸던 대한민국의 기술이 한꺼번에 용트림을 하면서 개발을 앞다투고 있습니다. 가장 두드러지는 게 현무 시리즈인데 특히 현무사는 북한에게 공포 그 자체입니다. 탄두 이 톤으로 천오백 킬로미터의 사거리에 지상 오백 킬로미터를 올라갔다 마하 십의 속도로 급강하하면서 오차범위 플러스 마이너스 일 미터의 정확도를 가지고 목표물을 명중시킬 수 있으며 이때 강화 콘크리트 벽 육십 미터를 관통한 후 지하에서 폭발하는 원폭에 버금가는 끝판왕을 한국이 개발한 겁니다. 한국의 국방력 세계 육 위는 현무사와 KF-X 전투기 그리고 앞으로 개발할 원자력 잠수함, 경항모 등이 반영되지 않은 순위입니다. 앞으로 이 무기들이 모두 개발되면 세계에서 그 누구도 대한민국을 얕잡아 볼 수 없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물론 현재도 그렇습니다만 더욱 강력한 대한민국이 다가오고 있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국뽕 이 탄을 마칩니다. 내 생전에 이렇게 강한 대한민국, 이렇게 자랑스런 내 조국을 만나게 될 줄은 몰랐습니다. 대한민국이 내 조국이어서 뿌듯합니다. 사랑합니다, 대한민국. 이. 이천이십 년 대한민국 육군, 공군, 해군 군사력 정리. 영국 기자 마이클 브린은 한국에서 십오 년을 살았고 그의 눈으로 보여진 한국을 책으로 쓰기에 이른다. 평균 아이큐 백오를 넘는 유일한 나라. 문맹률 일 퍼센트 미만인 유일한 나라. 미국과 제대로 전쟁을 했을 때 삼 일 이상 버틸 수 있는 여덟 개국 중 하나인 나라. 이건 소견입니다만 자국의 국민들에게만 인정을 받지 못하는 세계 십 대 군사력 강국. 그런데 시그널 세계 백삼십팔 개국의 군사력을 비교하는 미국의 민간 평가 사이트 글로벌 파이어파워 지피는 이천이십 년 세계 군사력 순위에 대한민국을 육 위에 랭킹시켰습니다. 육 위라는 순위는 그냥 피식 웃으며 넘길 수 있는 순위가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나라는 전쟁이 종전되지 않은 휴전국가로서 아직도 북한의 도발이 심심치 않게 이루어지고 있으며 절대 보유하지 말아야 할 무기인 핵무기를 북한은 보유했다고 선언까지 한 상황입니다. 이런 어수선한 분위기에서 유럽의 많은 국가들처럼 국방비를 감축할 수는 없는 일이기 때문에 국방비를 증액시키는 것은 당연한 일이겠죠.
유럽은 나토 엔에이티오라고 하는 하나의 공동방어체를 조직하고 회원국 중 타국가에게 한 국가라도 선제 공격을 받는다면 유럽 전체가 하나가 되어 공동방어를 시작합니다. 물론 이 방어체에는 세계 최강 미국도 회원국으로 되어 있죠. 든든한 방어체가 존재한다면 우리나라도 국방비를 감축하고 무기의 현대화 속도를 늦췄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아쉽게 자주국방으로 버텨내야 하기 때문에 살짝 무리를 해서라도 무기의 현대화, 화력 중심의 무기를 개발 및 생산해야 하죠. 그렇다면 우리나라의 육군과 해군 그리고 공군이 보유한 대표적 무기 자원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대한민국 육군. 우리나라 육군은 상당한 수준으로 동아시아에서는 거의 최강 수준의 기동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글로벌 파이어파워는 육군을 십일 위에 올려놓고 있지만 다른 평가에서는 미국과 러시아, 중국 다음으로 강력한 힘을 보유했다고 말하죠. 우리나라 육군력이 강력해질 수밖에 없게 된 이유로는 북한의 전차부대를 뛰어넘는 기동단을 필요로 했으며 이를 미국이 인정하고 적극적인 지원을 했다는 사실입니다. 한국전쟁 당시 미군이 우리 군에 제공한 지상무기는 엠 에잇 그레이하운드 정찰용 장갑차와 엠 투, 엠 쓰리 수송용 장갑차 등이 고작이었다면 이제는 상황이 많이 달라졌죠. 전차 부분은 케이 원 에이 원과 케이 이 흑표 전차가 우리나라의 국경선을 강력하게 지켜내고 있으니 말입니다. 케이 원 에이 원 전차는 대한민국 육군 케이 원 전차를 전면적으로 재설계한 모델로 북한의 티 칠십이에 대응하기 위해 재설계된 전차죠. 불곰사업 때 받아온 러시아 티 팔십유를 기반으로 설계된 케이 이 흑표는 대한민국 육군의 최신의 삼 점 오 세대 전차이며 한반도의 작전 환경상 장갑과 화력, 기동성 같은 통상적 성능을 강화시킨 전차입니다. 이외에 후방에서 적을 곡사화기로 포격하는 방식으로 아군의 전투를 지원하는 임무를 수행하는 케이 구 자주포도 있습니다. 케이 구는 자동으로 각종 장치에 명령을 내리고 상태를 인지하여 알려줄 수 있어 별도의 조작이 거의 필요 없이 사격 임무를 자동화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탄도 프로그램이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효율적인 전투가 가능하죠. 또한 북한의 장사정포 위협에 대응하는 대화력전 핵심 무기체계인 다련장 로켓 천무 케이 이백삼십구도 있죠. 천무는 육군에 배치된 다연장 로켓 구룡에 비해 정확도와 사거리를 크게 업그레이드 시킨 것이 특징입니다. 대한민국 육군의 놀라운 군사장비는 많은 나라들이 부러워할 법한 성능과 기능을 보유하고 있으며 쉽게 침략을 생각하기 어렵게 만드는 전쟁 억제 능력을 가지고 있죠. 대한민국 해군. 현재 시점에 우리나라의 해군 전력은 그리 약한 편은 아니라는 것이 많은 군사 전문가들의 평이죠. 하지만 한반도 주변국을 보면 해군의 전력이 상당히 취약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